친구 이름이 뭐예요?
정반희.
정반희 친구 오늘 어떤 코스튬하고 온 거예요?
엘사요. 김다온이요. 안나요.
안나?
오소아.
오소아. 오늘 어떤 코스튬 하셨어요?
백설공주.
백설공주? 안녕.
박연서요. 홍채유. 사온이요. 전시현이요.
어떤 코스튬하고 오신 거예요?
마녀요. 마녀.
마녀?
네.
마녀요?
마녀요. 캐리 언니랑 그냥 똑같이 하고. 진서윤이에요.
진서윤 친구 오늘 혹시 어떤 코스튬하고 오셨어요?
고양이요.
고양이?
네.
우리 멋쟁이 친구는 이름이 어떻게 돼요?
황지호야. 조커요. 좋아하는 건 아니고 엄마가 그냥 하래요.
친구 이름이 뭐예요?
손수호. 해글.
해골? 왜 해골 입고 온 거야? 좋아해서?
홍수현. 세일러문. 세일러문이 좋아서요.
좋아서?
같이 먹어야지.
어떤 거 먹을까? 그거 먹을까? 이거는 과자로 만들었나 봐.
엄마 캐리 언니가 만든 거 맛있어.
뭐예요? 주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줘야 되는데 <laughs> 받고 있네.
아? 우와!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공주님들 안녕! 우리 왕자님 안녕! 와, 우리 너무 예쁘게 하고 왔는데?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엘사예요? 백설공주도 있고 마녀도 있고. 깜짝이야. 우리 친구들이 아직 만난 지 몇 분 안 돼서 조금 서먹서먹한 것 같은데 우리 신나게 놀면서 더 친해져 봐요. 알겠죠? 준비됐나요? 자, 우리 첫 번째 타임은 뭘까요? 아주 재밌는 숨바꼭질이 숨어 있어요. 여기 볼풀장 보여요, 친구들? 여기 볼풀장에 캐리가 아주 맛있는 간식이 담겨있는 보물을 숨겨놨어요. 이거를 각자 두 개씩 찾을 건데요. 준비됐나요? 네! 잘할 수 있는 사람 손! 오! 자, 숨바꼭질 시작! 어디에 있을까? 제일 첫 번째 찾을 친구 누굴까? 어딨지? 어? 친구들! 벌써 친구 찾았대요. 자, 이렇게 생겼어. 벌써 두 개 찾았어? 채우야, 대단한데? 굉장히 빠른데요? 두 개 찾았어요, 수아. 아유, 잘했다. 빠르다. <laughs> 너무 쉬운가 봐. 좀 작게 만들 걸 그랬나? <laughs> 오, 지우 다 찾았어? 지우야, 머리 어디 갔어요? 머리카락. <laughs> 내가 어디에 숨겼는지 기억이 안 나. 어제 다 숨겨놨는데 기억이 안 나. <laughs> 캐리가 숨겼는데 기억이 안 나요. 다 찾은 것 같은데? 자, 친구들 이제 모여라! 자, 그러면 모두 두 개씩 있는 거죠? 우와, 사탕이다. 사탕이 많은 줄 알았는데 바구니 안에 넣으니까 어때 보여요? 더 채우러 가볼까요, 친구들? 근데 더 채우기 전에 우리 아주 무시무시한 가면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가면을 만들어서 가면을 쓰고 우리 유령들을 찾아서 사탕을 받으러 가볼 건데요. 준비됐나요?
자, 해보자! 예쁘게 한번 해보자! 예쁜 무늬도 그려보고. 거미야? 캐리는 지그재그 무늬도 그려줄 거예요. 이게 문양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화려하고 예쁘더라고.
보니까 여기 보라색도 있네.
응. 어디? 보라색? 캐리 봐라. 어? 응아가 응아 썼어요. 자꾸 소리 내는데 뭐라고 하는 거야?
똥이다!
뭐라고 소리 내는 거야?
뽀직이라고 하는 거 같은데?
뿌직뿌직?
여기다가 똥 닦는.
오, 예쁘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무지개 색깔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지 더 무서워질까?
안 무서워.
응? 안 무서워? 더 무섭게 이렇게 가겠어, 나는. 어때?
안 무서워. 고양이가
안 무서워? 어, 손가락에 근데 검정 색깔이 물드니까 이 스틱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무늬를 넣겠어. 다이아몬드. 촬영 친구 중에서 누가 제일 귀여워요? 누가 제일 귀여워요?
솔직히 똥은 안.
똥, 솔직히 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laughs> 지금 어필하고 있잖아. 점점 가면이 화려해지고 있어. 해피 할로윈! 주아의 첫 작품이 나왔어요, 친구들. 멋있죠?
예쁘다.
이쁘다. 예쁜 호박이다. 박수! 잘했어. 야, 이게 뭐예요? 무지개. 맞아요. 꽃, 하트. 오, 좋아, 좋아. 다 했어요. 짜잔. 잘했어, 수아야. 호이자. 멋있는데? 짜잔. 또 다 된 친구들 손 들어주세요. 자, 이제 5명 친구만 다 하면 됩니다. 다 했어요? 오케이. 하트 너무 잘 그렸다. 머리 다 씌워줄까?
캐리 누나, 있잖아요. 이거 가면 집에 가져가도 돼요?
그럼 오늘 이거는 다 주는 거야, 우리 친구들. 선물이에요.
돼요?
그럼요.
오늘 유치원에서 선물 받.
완전 럭키비키잖아? 우와! 무지개 마녀다. 우와! 거의 이거 삐에로 같은데? 이 삐에로가 이거 하면은 잘 어울릴 것 같죠? 짜잔! 색깔이 그쵸? 우와! 다 했어요? 우와! 친구들 다 했대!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시온이까지 하면은, 어머, 어떻게 똥머리 이렇게 귀엽게 해주셨어?
짜잔. 오! 다 했다. 박수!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다 예쁘게 잘했어요? 유령들이 무서워서 사탕 많이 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사탕 바구니 들고 사탕 더 받으러 가볼까요? 좋았어.
근데 유령은 어딨어요?
유령? 유령 찾으러 떠나볼 거예요, 지금부터. 우리 이제 한 명씩 들어가서 이렇게 외칠 거예요. Trick or treat!
3, 1, 3.
할 수 있어요?
어린이집에서 배워요.
어린이집에서 배웠어요? 대단한데? 다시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뭐라고?
3, 1, 3.
Trick or treat! 사탕 주세요 하고 외치는 거예요. 자, 채우부터 할 수 있겠어? 무시무시한 응아 유령을 만나고 오세요. 화이팅!
3, 1, 3.
사탕 주지 않으면 장난칠 거예요. 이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더 짓궂게 trick or treat 씩씩하게.
3, 1, 3.
<laughs> 아! 오케이, 아윤이. 마지막 친구까지 성공했습니다. 다음 유령은 삐에로 유령이에요. 자, 친구들 두 번째 유령은 삐에로 유령이에요. 준비됐죠?
3, 3. 3, 3.
네.
3.
네.
3.
Trick or treat.
자세가 불량해요. <laughs> 잘했어요? 좋아. 이번엔 좀 더 어려워. 여기에 가서 초록색 마리오 친구한테 간 다음에 다 된 친구들은 저기 빨간 색깔 마리오한테 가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자, 가보자. 엄청 멋있는 사탕이 있어, 여기. 자, 다 된 친구들 일로 오세요. 그 뭐 받았어, 아까? 이게 뭐야? 이거 그거다. 입술 사탕. 옐리 옐리 스리 스리 카다브라. 아, 이거 잘하네.
이번엔 또 뭐예요?
이번엔 어디로 가야 되나? 이번엔 어디로 가야 되지? 알려줄 수 없어요. 어떡해. 진짜로 무서워.
저희 기절할 수도 있어요.
지우 기절할 수 있어? 진짜로? 씩씩하게 다녀와야지. 채유 화이팅!
왜 왔어 여기?
그 소리 나면 좀 안 되지. 좀 더 크게 말해야지.
채유야, 채유야 성공했어? 우와, 박수. 야, 첫 번째라서 힘들었을 텐데.
Trick or treat.
용감한 친구한테는 사탕 많이 줄 거야. 잘 가요.
자, 잘했어요? 오, 좋아.
Trick or treat.
어떤 걸 받고 싶어요?
사탕이요.
사탕을 받으려면 한 번만 더 주문을 외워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네.
목소리가 여기까지. 시연아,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렸어. 자, 마지막 서윤이야.
반지를 낀 우리 꼬마 친구가 마녀의 집을 찾아갔네요.
네.
사탕 받으러 왔어요?
네.
한 번만 더 큰 소리로 불러볼까요? 네, 좋아요.
오, 박수! 아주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럽게. 수업 어떻게 할 거야? 많이 받았어?
캐리 아직도 남았어요?
응, 어, 준비했어? 어떻게 할 거야? 귀엽게 해야지, 진짜. 근데. 이번엔 여기에요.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잘 안 들리는데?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너무 작은데?
Trick or treat? 더 크게?
Trick or treat.
오케이.
Trick or treat.
오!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뭐라고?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오, 발음 좋은데? 제일 크게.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합쳐서?
네.
크게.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와, 오케이. 사탕 줄게요, 언니가. 안녕. 안녕.
우와, 나 많이 받았다.
많이 받았어, 서연이? 자, 다들 많이 받았나요? 자, 이 사탕으로 이제 서연아. 자, 여기 볼까요? 이 많은 사탕으로 사탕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유령 사탕. 이거는 귀여운 호박. 자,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고 뒤에 이렇게 열어서 하나씩 먹을 수 있어. 대단하지? 이렇게 목으로도. 응, 이렇게. 짜잔! 예쁘죠, 목걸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My love, love, love.
스티커 예뻐요.
아, 그거 다 색칠하고 나서 이걸로 예쁘게 꾸며주자. 여기 동그라미도 해줘야죠.
동그라미는 뭐로 할까?
동그라미도 예쁘게. My love, love, love. 캔디 먹으면서 천천히 해요. 여긴 호박이 많네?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 보여줘야겠다. 예시. 르면 But I love is you. 그다음 또 여기 동그라미도 해줄까요? 다 했어 벌써? 오, 좋아 좋아. 잠깐만요. 너 진짜 그럴 거야?
아, 죄송해요.
<laughs> 기다려봐.
캐리 누나 다 했어요.
자, 여기 친구들 다 했어요. 도움이 필요한 친구는 손을 들어주세요.
두 개나 돌리고.
어디 어디? 뭐 봐? 뭐야 이게? 어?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우와, 친구들! 완전 대박 경이로운 시간이에요. 우리 아윤이가 치아가 빠졌어요. 우와, 예쁜이 나라고 우리 박수 쳐줄까요? 박수! 우와! 자, 우리 아윤이 치아를 드리겠습니다. 너무 놀랬네. 자, 색칠 다 된 친구들은 뜯어주세요. 색칠 다 된 친구들은 뜯어주세요. 그 다음에 뜯어줄까?
캐리 누나 힘든 것 같아.
지우야, 누나는 지치지 않아. 너희와 함께라면 에너지가 아주 넘쳐. 지우 힘들어? 설마? 그치? 다 했어요? 그럼 이제 종이랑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오, 너무 예쁘다. 이 유령이 돔을 먹고 있는 거예요. 말투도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먼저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테이프로. 잠시만요.
어때요?
이렇게 붙여줘야 되거든.
어때요?
색깔이요? 예뻐요. 자, 서윤이 여기다가 담고 싶은 사탕 담아보자. 오잉? 뭐야? 색칠 진짜 잘했다.
마이크 또
왜 이렇게 잘해? 그림 공부해요?
어디 갔다가?
오, 벌써 했어? 다 했어요. 잠깐만요. 짜자잔. 완성. 어머, 여기 더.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막아보자, 테이프로.
자, 이거 다운이도. 지금 아주 깜짝 친구가 도착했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깜짝 친구가 왔대요. 누굴까? 누가 나올까? 누가 나올까요? 꼬마 캐리? 우리 꼬마 캐리는 어떤 분장을 하고 왔을까? 어떤 코스튬? 마녀였어? 뭐가 보였는데? 모자가 보였어요? 자, 우리 친구를 소개합니다. 우와, 우리 꼬마 캐리 어떡해. 우리 꼬마 캐리. 꼬마 캐리 머리, <laughs> 자, 친구들 안녕. 꼬마 캐리도 할로윈 분장을 하고 왔네. 자, 그럼 지금부터 캐리와 꼬마 캐리가 먼저 런웨이 시범을 보여줄게요. 준비됐나, 꼬마 캐리? 꼬마 캐리 어떻게 하나 봐야지. <laughs> 가운데 서서 포즈! <laughs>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시 다음 친구는 가서 포즈! 이렇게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친구들 준비됐죠?
네.
자, 준비, 시작! 포즈! 어? 아, 이거 퍼포먼스인가요? 오, 위기를 기회로. 좋았어. 캐리도? 호잇! 호잇! <laughs> 아, 지금 노래 준비 다 했어요? 노래 잘할 수 있어요? 이거 누구예요? 아, 누구예요? 응? 자, 목소리 크게 노래할 수 있어요? 네! 우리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보자. 우리 연습 한번 해볼게요. 소리 더 크게 되나요?
공주는
슬슬 가다구란 주는 유령은 가라. 얄리 얄리 수리 수리 카다브라. 부끄러워 무서워 그런 생각하지 마. 친구들이 놀릴 거라. 그런 생각은 버려. 할 수 있다 생각해. 부끄러움을 주는 유령 따위. 그 다음에 이 맘속에서 물리쳐. 1, 2, 3, 4. 누구나 사람들의 앞에서 춤추고 노래할 수 있어요. 틀려도 괜찮아 모두 그래. 신나게 해봐. 즐겁고 행복하면 오케이. 신나고 재밌으면 오케이. 엄마도 아빠도 모두 그래. 틀려도 신나면 돼. 뭐라고? 틀려도 신나면 돼. 우와! 박수! 와, 연습 진짜 많이 해왔다. 오, 가사를 다 외워왔는데?
저는 이 노래 알아요.
알아요? 근데 좀 되게 감동적이다.
저도 알아요.
알아요? 자, 연습은 이렇게 잘했는데 실전 더 잘하겠지? 더 잘할 자신 있나요?
네.
목소리 더 크게 할 자신 있나요?
네.
좋아요.
다 같이 해요?
다 같이 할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네.
자, 저쪽 카메라 보고 하는 거예요. 자, 뮤직 하면 뭐라고 하지? 뮤직 하고 외치면 큐! 큐! 맞아, 맞아. 캐리 언니가 뮤직 하고 외칠게요. 다 같이 큐라고 외쳐주세요. 자, 카메라 보고 뮤직 큐! 화이팅! 할 수 있어! 씩씩하게! 부끄러움을 주는 유령은 가라. 얄리 얄리 수리 수리 카다브라. 부끄러움을 주는 유령은 가라. 얄리 얄리 수리 수리 카다브라. 부끄러워 무서워 그런 생각하지 마. 친구들이 놀릴 거라. 그런 생각은 버려. 할 수 있다 생각해. 부끄러움을 주는 유령 따위 이 맘속에서 물리쳐. 1, 2, 3, 4. 누구나 사람들의 앞에서 춤추고 노래할 수 있어요. 틀려도 괜찮아 모두 그래. 신나게 해봐. 즐겁고 행복하면 오케이. 신나고 재밌으면 오케이. 엄마도 아빠도 모두 그래. 틀려도 신나면 돼. 뭐라고?
틀려도 신나면
돼.
안녕!